연막 쳐줄게.
아,
연막 이제 없다.
저기 살릴 수도 있겠는데 이거?
막
얘 죽였다.
나이스. 이거 바로 저기 살리러 와보자 우리 다 같이.
어. 연막이 없다.
그래. 쏴 쏴 쏴 쏴 쏴 쏴. 저기 쏴 쏴. 봤다 우리. 쏴.
아,
쏴 쏴 쏴. 우리가 똑같이 빼는 거야.
아, 무서워.
쟤네 이름 양각. 이렇게 연막 까고 이제. 연막 없어. 연막 없나?
연막 없다, 우리.
연막.
<laughs> 한 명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laughs> 인공 레디 좀.
하나만 까고 뛰어서 뛰어야 돼. 일로 들어갈 수 있나? 이쪽으로? 그냥 창문 쪽으로.
기절.
나이스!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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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왼쪽으로 붙여, 왼쪽으로. 빼는 쪽으로 붙여. 폭 가던 폭으로. 와, 오, 면상 뭐야?
와, 아, 이거 나도
와.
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들어.
아! 어, 잠깐만, 앞에서 엎드렸어도
<laughs>
아위.
됐는데.
와,
아, 저렇게 생겼.
떴다. 내 거 잡음.
어, 왜 안 맞아? 한 마리 기절.
더 있는 거 아니야?
아, 두 마리 더 있겠지. 끝내고 다음 판 하자.
응.
아, 연막 까놓고 올라올걸.
네?
잉?
근데 2층에서
와! 쉣.
안 돼! 어디야?
아이고, 죽어버렸네. 미안, 나 간다.
<laughs>
아, 무서워 죽겠네. 아, 어, 아! <laughs>
예?
안 돼.
제세대 공기점이야.
우리 잡으러 다니까, 재현아?
와.
오, 했다.
터치돼.
쏘리 쏘리. 아, 설치될 때 쟤 뛴다. 얘 그냥. 야, 나 추딱이야. 아, 살린다.
내가 이게 밑으로 가는 거 봐줄게. 오케이?
2번 쪽에 있었다. 2명.
네.
애터까지 3명이겠다.
밑으로 나온 거야?
아, 얘네 이렇게 돌고 있었어.
나 빌딩 다시 볼게.
Thank you.
일부러 연막 하나 더 까놨어. 일단 무섭다. 올라온다. 에?
아, 나 헤드가 없었어.
연막이 하나밖에 없네.
깜빡 끝났어.
어,
하나라도 까줘. 내가 떨궈줄게, 뒤에. 얘네 3딱이네. 안 될 수도 있겠다.
보이지 않나?
BRDM만 어떻게 해줘? 몰라. 죽으면 할 수 없지. 메르시는.
나 저거 박을 테니까 그냥 연막 하나 까주면 되겠다.
아, 내렸다. 얘 BRD 영신 같은 BRD.
뒤 빠져, 빠져.
아니야? 아, 존나 달라, 왜 나오지?
아,
BRDM 삭제 좀.
아, 진짜 싫다.
아, 제발.
돌에 세웠다, 눈앞 돌에. 폭가, 폭가, 폭가. 하나 세웠을 거야. 하나 돌에 있을 거야.
아!
폭가 나온다.
아!
아, 진짜 BRD 너무 역겹다, 진짜.
BRDM 진짜 싫어.
너무.
와, 차 날아가는 거, 와, 비거리 장난 아닌데? 아, 진짜 잘 뛴다. 인정.
아까 걔 살아갔는데. 어우씨. 기절.
나이스.
느낌으로. 오.
어,
스방향 누구랑 싸우지?
온다.
어, 붙는다, 여기.
올라오는 거 쏴야 된다.
W 방향.
저거 잡아야 되는데. 내 앞에 오는데. 어!
와, 대놓고
어디 갔어?
앞에!
월.
나이스 백아.
나이스,
아, 너무 맛있어.
어,
어.
어, 블루존
연막? 내 앞에 언덕이다.
내 바로 앞에.
200킬이었나? 그냥.
나이스.
써?
네.
나 <laughs> 미끼가 되어줬어, 누나.
저, 고마워요.
<laughs>
감사합니다.